제가 주부로서 이 자리에 올라온 것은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한 말씀 드리고자 감히 이 자리에 주부로서 섰습니다. 저는 두 아이의 엄마이기도 하지만 부산을 대표하는 주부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 묻고 싶습니다. 재보궐선거 왜 하시나요? 여러분 재보궐선거 무엇 때문에 그 많은 돈을 들어가면서 왜 하시는지 한 번만 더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. 우리 대통령이 잘못하면 그때 심판하십시오. 그러나 이번에 재보궐선거는 부산 발전을 시키고 부산이 왜 이렇게 큰 돈을 들여서 재보궐선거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이 한 번만 더 기억하셨다가 과연 성결 문제가 어떤 것인지, 왜 이 번을 뽑아야 되는지 여러분 한 번만 기억해 주셨으면.